네, 안녕하세요. 김성철입니다. 자, 오늘 알아볼 종목 이 POSCO홀딩스 알아볼 건데요. 어, 요즘 이 포스코 그룹이 굉장히 핫하죠. 뭐 포스코 디엑스, 자, 포스코 디엑스부터 뭐 인터내셔널, 뭐 엠텍 같은 이 포스코 계열사 전부 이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어, 당연히 그러한 데는 이유가 있겠죠. 최근에 이 포스코 그룹에서 자, 이천삼십 년까지 이 백이십일조 원이라는 막대한 금액을 투자를 발표하면서 이 포스코 계열사, 자, 포스코 계열사들이 일제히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건데요. 자, 이번 투자는 포스코의 본업으로 알려진 철강, 자, 철강 사업부터 이 신성장 동력으로 꼽히고 있는 이 차, 자, 이 차 전지에 투자할 거라고 발표를 했는데, 자, 이런 대규모, 자, 대규모 투자 금액을 떠나서 포스코, 자, 포스코라는 그룹이 시장에 우리 대한민국 대표 기업으로 자리 잡기 위해서 본격적으로 움직일 거다, 이런 표부를 보여준 거예요. 어떻게 보자면 이 이 차 전지 기업으로서의 새롭게 시작하는 이 포스코 그룹, 자, 포스코 그룹을 저점에 잡을 수 있는 타이밍이 될 수 있다는 뜻이겠죠. 자, 그 중에서도 오늘은 이 포스코 그룹, 자, 포스코 그룹의 우두머리라고 볼 수 있는 이 포스코 홀딩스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어, 사실 이런 포스코 같은 대형 기업에 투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제가 할 수 있는 말은 지금 당장 팔아라, 오르면 손절해라, 지금 더 사라, 이런 말들이 아니에요. 애초에 이런 포스코 그룹 같은 대형 기업에 투자라는 이유가 미래를 보고 자, 같이 투자하기 위해서, 자, 장기 투자하기 위해서 투자를 하는 거지 이 단기적인 수익을 보려고 투자하는 게 아니잖아요. 자, 그래서 제가 금일 영상에서는 제 개인적인 의견보다는 이 포스코, 자, 포스코 홀딩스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설명드리고 어떤 사업성을 가지고 어떻게 흘러갈지 혼자서도 매매하실 수 있게 포스코 관련 정보들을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당연히 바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눈에 보기 쉽게 이렇게 분석 자료도 준비해놨으니까요. 자, 투자 관심 있거나 투자 중이신 분들은 위에 번호, 자, 위에 번호로 포스코, 자, 포스코라고만 연락 간단하게 남겨주셔서 이 자료들 꼭 받아가시고요. 자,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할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자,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설명드릴 이 포스코, 자, 포스코 홀딩스 같은 경우는 이 포스코 그룹의 지주, 자, 포스코 그룹의 지주회사인데 연결 대상 회사는 뭐 현재 창에 보이는 포스코 인터내셔널, 뭐 포스코 이엔씨, 포스코 퓨처엠 이런 기업들을 다 떠나서 무려 이 백칠십구 개, 백칠십구 개의 연결 회사들이 있어요. 포스코 그룹의 실질적인 지주, 어, 지주회사이기 때문에 이 포스코 그룹에 대한 모든 연결 회사들의 실질적인 지배권을 가지고 있고요. 자, 하지만 그만큼 포스코 그룹의 핵심 자회사, 뭐 포스코 퓨처엠이 됐든 포스코 디엑스가 됐든 이 포스코 자회사들에 대한 매출, 이 매출 의존도가 엄청나게 높죠. 자, 그래서 이 포스코 홀딩스에 투자하시는 분들은 포스코 홀딩스뿐만 아니라 이 포스코 계열사에 대한 모든 정보를 알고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뭐 진짜 간단하게 예를 잠깐만 들어드려도 뭐 포스코 디엑스, 자, 뭐 포스코 디엑스가 스마트 팩토리로 엄청난 매출을 내고 있고, 이 코스피, 자, 코스피로 이전 상장 계획이 있어서 이 포스코 홀딩스, 자, 지주회사인 포스코 홀딩스 또한 오를 수 있겠구나. 자, 하지만 이 포스코 디엑스는 이 내부 거래, 자, 내부 거래 의존도가 심한 만큼 투자에 주의를 해야겠구나. 자, 이런 것들을 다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당연히 모든 포스코 그룹의 정보를 혼자서 공부하기는 어려우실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이 자료들 정리해서 보내드리는 거고 분석해서 영상 올려드리는 거고요. 자, 다시 본론으로 넘어와서, 자, 본론으로 넘어와서 이 포스코, 자, 포스코 그룹 하면 떠오르는 게 뭐예요? 바로 이 제철 사업, 자, 철강 사업이 다 떠오르시죠? 어, 실제로도 나오고 있는 매출의 대부분도, 자, 매출의 대부분도 이 철강 사업 쪽에서 나오고 있었고요. 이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 철강 사업을 중심으로, 자, 이 뭐 무역, 건설, 에너지 같은 친환경 인프라 부문에서도 매출을 내고 있었고, 자, 친환경 미래 소재 부문에서도 사업을 진행 중에 있었어요. 이게 저희가 알고 있는 바로 오늘 공부할 이 리튬, 자, 리튬 사업 바로 이 차 전지인 거죠. 자, 이 부분에 있어서, 자, 보이다시피 매출은 굉장히 적은 수준에 불과했어요. 자, 그만큼 이 친환경 미래 소재 부분이 중심 사업이, 어, 중심 사업이 아니었던 건데, 이번에 이 포스코가 새롭게 바뀌기 시작해요. 자, 기사 한번 보시면 철강 벗는 포스코, 자, 이천삼십 년 이 차 전지 매출 육십이조 원, 자, 이렇게 나와 있죠. 어, 제가 보여드렸던, 자, 방금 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이 신사업, 자, 신사업 부분 매출은 본업인 철강에 비해서 현저히 떨어졌었어요. 자, 하지만 이런 신사업 부분에서 매출을 엄청 끌어올린다고 확실하게 발언을 한 셈이죠. 그렇다고 이러한 발언들이, 자, 근거 없는 발언일 뿐이냐? 절대 아니죠. 근거와 이유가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 기사뿐만 아니라 포스코에서는 이거에 대한 부분, 자, 공시로도 발표했었죠. 자, 공시 한번 보시면, 자, 한번 읽어드리면, 이차전지 소재 풀 value chain 구축 및 양적 질적 성장으로 이차전지 소재 글로벌 대표기업 도약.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 간단하게만 설명드리면, 이제 이차전지, 자, 이차전지 우리가 대한민국에서 먹어버리, 어, 먹어버릴 거다, 이렇게 공시를 통해서도 발표를 한 거예요. 공시 계속해서 보시면, 자, 공시 계속해서 보시면 이 단순 합산 기준, 자, 단순 합산 기준으로도, 자, 계획 육십이조 원 나오고 있고요. 자, 그냥 대충 말한 것도 아니에요. 세부화돼 있죠. 자, 계획이 있다는 거예요. 뭐 리튬, 니켈부터 차세대 물질까지 엄청 세부화돼서 발표를 했어요. 당연히 여기서 가장 중요한 사업수단은 이차 전지에서 가장 핫한 리튬, 자, 리튬 사업이 되겠고요. 이렇게, 자, 이렇게 포스코 그룹이 계획한 대로 흘러간다면 포스코 그룹의 이차전지, 자, 포스코 그룹의 이차전지 사업은 전체 매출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게 되는 건데, 자, 포스코 그룹이 지금까지 쌓아온 안정적인 이 철강 사업, 자, 안정적인 철강 사업을 기반으로 이차전지까지 먹게 된다면 당연히 주가는 신고가를 돌파하는 상승이 나올 거예요.
이 이천삼십 년, 자, 이천삼십 년이라는 게 엄청 길어 보일 수가 있는데 주식이 어때요? 자, 주식은 기대감으로, 자, 기대감으로 상승이 나와요. 이천삼십 년까지 기다려야 하는 게 아니라, 자, 이런 기사들, 자, 이런 기사 하나하나마다 주가는 한 단계, 자, 한 단계씩 상승하면서 이천삼십 년에 결실을 맺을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애초에 처음에 말씀드렸던 대로 이런 포스코 같은 대형 기업에 투자하는 게 뭐 한 달, 두 달, 어, 단기적으로 짧게 보려고 투자하시는 거 아니잖아요. 어, 이미 올라왔다고 판단하시겠지만, 많이 올랐다고 판단하시겠지만 충분히 이 투자에 대한 메리트도 있다라는 거예요. 어, 당연히 투자에 대한 판단은 본인에게 있기 때문에 제가 무조건 매수해라, 자, 이거 무조건 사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어, 대한민국에서 누구나 아는 포스코가, 그것도 이 철강, 자, 철강으로 알려진 포스코가 이차전지, 이차전지 사업에 뛰어든다, 이거만으로도 충분히 리스크를 감안한 메리트가 생긴다는 거죠. 제가 조금 더 자세히 설명드리면, 자, 사실 포스코 그룹에서 지난해에서도 이러한 뭐 발표를 똑같이 했었어요. 자, 그때는 이 육십이조 원이 아니라 이 사십일조 원, 자, 이천삼십 년까지 사십일조 원 매출을 끌어내겠다 했었는데 일 년 만에, 무려 일 년 만에 목표를 오십일 퍼센트, 자, 오십일 퍼센트 높여서 육십이조 원, 자, 이렇게 말하는 게 뭐겠어요? 이거 해답을 찾았다는 거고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실제로도 이 포스코, 자, 포스코에서는 이 매출 육십이조 원 달성을 위해서 앞으로 삼 년간, 자, 지금부터 앞으로 삼 년간 이 포스코 그룹 전체 투자비의 절반, 자, 절반 정도를 어디에 투자하느냐? 바로 이차전지 사업에 투자한다고 발표를 했었고요. 자, 그만큼 공격적인 투자를 보여준다는 건데 다른 기업도 아니고 포스코예요. 이게 헛된 말은 아닐 거라는 거죠. 자, 지금까지는 이 포스코의 미래 사업 부문, 자, 이차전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렸는데, 자, 지금부터는 조금 더 자세히 어떻게 매출을 끌어내고 주가는 왜 상승할 수밖에 없는지 설명드릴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하지만 제가 이렇게 영상에서 자세하게 말씀드려도 너무 한 번에 많은 걸 머릿속에 집어넣으려다 보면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제가 그래서 한 번에 알아볼 수 있게, 자, 이해하기 쉽게 처음에도 보여드렸던 이 포스코홀딩스 자료들 준비해놨는데요. 당연히 어떠한 사업들을 진행 중이고 어떻게 매출을 발생시키고 어느 시기쯤에 주가의 상승이 나올 수 있는지 다 정리해놨으니까 혼자서 매매하시는데 굉장히 도움되는 자료이실 거예요. 자, 위에 보이는 제 번호, 자, 위에 보이는 제 번호로 이 포스코, 자, 포스코라고만 남겨주시면 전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연락 꼭 남겨주시고요. 자, 다시 본론으로 넘어와서 지금부터는, 자, 지금부터는 앞으로 이 포스코홀딩스, 이 포스코홀딩스에 투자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할 이 리튬 사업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릴 건데요. 자, 일단 포스코에서 최근 이차전지 미래 전략을 발표하면서 이천이십사 년, 자, 이천, 어, 일 년 남았죠. 이천이십사 년에 이 리튬 공장, 자, 광석 리튬 공장 가동이 임박했다고 밝혔는데, 이 아르헨티나에서 짓고 있는, 자, 일 단계에서 이 단계, 자, 일 단계에서 이 단계 공장이 완공되면 이 전기차, 자, 전기차 무려 이 백이십만 대를 만들 수 있는 양인 오만 톤. 자, 오만 톤의 리튬을 매년 양산할 수 있다고 해요. 이 단계 공장이 벌써 착공을 시작했고요. 지금 전기차 시장 엄청 핫한 거 아시죠? 물론 지금 당장에야 이 내연기관차가 많지만 미래에는 어쩔 수 없이 내연기관차 사라지면서 이 전기차들이 자리 잡게 될 거예요. 자, 거기에 꼭 필요한 게 리튬. 자, 거기에 꼭 필요한 게 리튬이죠, 리튬. 지금 국내 기업들 중에서 이 리튬을 직접 생산하는 최초이자 유일한 기업이 바로 포스코홀딩스예요. 자, 이거만 해도 엄청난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건데, 자, 본격적으로 이런 걸 무기 삼아서 주요 사업을 철강에서 이차전지 사업 쪽으로 바꾸려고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이 포스코의 리튬 생산 방식은 염호. 자, 포스코의 리튬 생산 방식은 염호와 광석, 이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 생산을 할 건데, 일단 첫 번째로 이 아르헨티나 염호에서 이제 수산화 리튬을 생산할 예정이에요. 이 아르헨티나 수산화 리튬 공장 건설은 자, 일 단계와 이 단계로 나눠지는데, 이 일 단계 같은 경우는 이십사 년 사월, 자, 이십사 년 사월에 완공 예정으로 리튬 생산 예정량은 이 점 사만 톤. 자, 이 점 사만 톤이고요. 자, 이 단계 같은 경우는 어, 이제 이십오 년 하반기. 자, 이십오 년 하반기로 이 점 오만 톤 정도가 예정되어 있어요. 자, 이게 합치면 이제 오만 톤 정도가 나오는 거죠. 오만 톤. 자, 오만 톤 정도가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이 전기차, 이 전기차 백이십만 대 생산 분량의 리튬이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이 포스코홀딩스가 두 번째로 이제 리튬을 만드는 방법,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이 광석이죠, 광석. 어, 이 포스코 같은 경우는, 자, 포스코 같은 경우는 호주 광산, 자, 호주에 있는 광산에서 이 리튬 광석을 가져오고 국내에서 생산을 할 예정인데, 포스코에서 이십일 년도, 자, 이십일 년도에 호주에 있는 리튬 광산 기업과 장기 공급 계약을 맺었었고, 광양 율촌 산업단지에서 리튬 공장 착공을 시작했어요. 이 호주 광산에서 연간 삼십일만, 자, 삼십일만 오천 톤의 이제 리튬 광석을 가지고 오는 거고, 광양 공장이 이제 완공이 되면 연간 사만 삼천 톤, 자, 사만 삼천 톤의 리튬을 생산해낼 수가 있는 건데, 자, 이것도 전기차 백만 대, 어, 전기차 백만 대에 들어갈 수 있는 배터리 양이죠. 이미 착공, 자, 이미 수산화 리튬 공장 착공은 시작됐고, 이십삼 년 시월, 자, 이십삼 년 시월과 이십사 년 이월에 공장을 준공해서 생산에 들어갈 거라고 발표를 했는데, 어, 그렇다는 뜻이 뭐예요? 앞으로 일 년에서 이 년만 보더라도 이 염호, 어, 처음에 말씀드렸던 염호와 어, 두 번째로 말씀드렸던 이 광석에서 무려 이제 합치면 전기차 이백만 대, 이 전기차 이백만 대 들어갈 수 있는 양의 리튬을 생산할 수 있게 된 거예요. 당연히 이러한 내용은 실적 상승으로 다가오겠고, 포스코 그룹의 자, 이차전지 기업으로서의 전환을 성공적으로 시키는 발판이 되겠죠. 자, 간단하게만 봐도 이십삼 년, 자, 이십삼 년 사 분기부터 이제 생산, 자, 이제 생산이 시작되고 이십사 년, 자, 이십사 년부터는 본격적인 생산이 된다는 건데, 자, 그렇다면 지금이 포스코 그룹의 매수 타점이 되는 거예요.
최종 생산 전망치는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자, 이천삼십 년인 삼십만 톤, 자, 삼십만 톤인 육십이조 원의 엄청난 실적을 내는 거니까 아무리 재료가 주가에 선반영되어서 오르는 주식시장이라 해도 이런 큰 재료는 주가를 한 단계씩 계속 성장시킬 수밖에 없어요. 요즘에 이 리튬, 자, 리튬 관련주들 엄청 핫한 거 아시죠? 뭐 거래 정지되어 있는 이화그룹부터 이브이 첨단 소재, 어, 이런 기타 기업들, 뭐 리튬 관련주다, 뭐 작전주다 말들이 많아요. 자, 하지만 포스코는 다르다는 거예요. 실체가 있죠. 자, 하지만 장기 투자를 해야 하는 종목인 만큼 기다리는 동안 지루한 흐름을 보여줄 수도 있고 이 기회비용을 대비해서 큰 수익을 못 가져오는 종목이 될 수도 있어요. 물론 이 포스코 그룹의 이 내부 거래, 자, 내부 거래나 이 공매도 같은 주가의 상승을 막는 요인들도 많고요. 그래서 제가 분석해서 영상 올려드리는 건데, 혼자서 매매하시는 분들은 괜히 혼자서 기다리시다가 뭐 뉴스도 안 나왔는데, 자, 뉴스도 없이 주가가 막 떨어지면 무서워서 팔게 돼 있고, 또 뉴스도 없이 주가가 막 오르면 무작정 오른다고 물타기 하다가 고점에 물릴 수도 있어요. 자, 시간만 날리고 수익을 못 챙겨갈 수도 있다는 거예요. 어, 제가 그래서 영상 올려드리는 거고, 혼자서 매매하시는 분들은 자, 위에 보이는 제 번호, 자, 위에 보이는 제 번호로 포스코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정리해놓은 자료 다 보내드릴 건데, 어, 그만큼 중요한 자료고 혼자서 매매하시는 분들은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서 계속 말씀드리는 거니까 꼭 남겨주시고요. 자, 포스코가 영위하고 있는 리튬 사업부터 본업인 철강 사업의 현재 상황, 자, 그리고 자회사들의 사업 성과까지 전부 다 정리해놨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연락 남겨주셔서 꼭 받아가세요. 자, 중요한 내용 말씀드리기 전에 지금 주식시장에서 자, 수익, 돈을 벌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 무조건 정보예요, 정보. 어, 이 A라는 기업이 어떠한 사업, 자, 어떠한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지, 실적 발표는 언제 하는지, 현재 진행하고 있는 이 사업 성과는 어떤지 무조건 다 알고 있어야 돼요. 오르니까 따라 사고 떨어지니까 파는 건 지금 주식시장에서 굉장히 위험한 행동이죠. 만약에 내가 산 A라는 주식이 이유도 없이 막 떨어져요. 어, 그런데 뭐 뉴스, 자, 뉴스도 안 나오고 왜 떨어지는지 모르는데 계속 떨어져요. 그러면 불안해서 파실 거잖아요. 어, 그런데 이미 나는 재료를 알고 매매를 했다, 이 정보들을 알고 매매를 했다. 그러면 지금 뉴스 없이 떨어지는 거 일부러 주가 누르는 거다, 곧 다시 급등 나온다 생각하고 버틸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주식시장에서 무조건 수익을 보기 위해서는 미리 정보를 선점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이 투자하려는 기업의 신사업이나 뭐 진행 중인 사업 과정 공개, 이 실적, 자, 실적 발표일 등 이 스케줄 전부 다 알고 있어야 돼요. 어, 만약에 A라는 기업이 있는데 뭐 며칠에 이거에 대한 발표회가 있다. 그런데 현재 주가는 아무 변동이 없다. 그렇다면 매수 타점이 되는 거겠죠. 자, 그리고 이 발표일에 부각되면서 주가가 상승하면 매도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게 수익이고 안전 투자인 거죠. 하지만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이 하고 있는 건 이 A라는 주식이 갑자기 급등을 해요. 거래량도 계속 실리고 막 움직여요. 당연히 사고 싶죠. 그런데 이 뉴스까지 나와요. 뭐 특징주, 자, 특징주 하면서 어떤 것 때문에 부각받아서 상승 중이다, 이런 거 나오면 그때 따라 사죠.
이미 정보 알고 미리 들어간 사람들 팔 때 돼서야 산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보시다시피 기업 일정, 뭐 며칠에 어떤 기업이 임시총회를 하고 사업을 발표하는지, 아니면 뭐 액면 분할이나 유상증자, 무상증자 어떤 기업이 언제 진행하는지 다 정리해놓은 자료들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당연히 실적 발표, 자 보시다시피 이 실적 발표 일자도 정리해놨고요. 이 칠월부터는, 자 칠월부터는 이 분기 실적 발표 시작일인 거 아시죠? 무조건 미리 받아보시고 이 준비하셔야 돼요. 이렇게 정리해놓은 자료들만 가지고 있어도 자 혼자서 매매하시는데 전혀 문제 없을 거예요. 위에 보시면은 제 번호 보이실 텐데, 자 위에 보이는 제 번호로 자 정보, 정보라고만 남겨주시면 어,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한테 보내드릴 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이 정보라고만 남겨주시고요.